반려동물 작가 박정일입니다. 제가 도시 사다가 시골에 가족하고 같이 시골 가게 됐습니다. 시골에 살면서 고양이, 개를 키우게 됐습니다. 그걸 키우다 보니까 조금 그걸로 반려동물 그림을 모티브를 잡아서 그림을 그리면 좋겠다 생각해서 시작하게 됐습니다. 고양이는 붙임성 좋고 사람들에게 과거나 현재를 조금 중간중간에 생각할 수 있고 이야기를 더 만들 수 있겠구나 생각하면서 시작하게 됐습니다. 사람 이야기하는 것보다 동물로 이야기하는 것이 더 이해하기 편해지고 소재도 더 다양하겠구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원래 큰 타이틀은 family입니다. family로 소재를 잡고 고양이나 개 모티브를 잡아서 인간 속에서 겪었던 일을 이미지를 한 커트로 생각해서 작업 시작하게 됐습니다. 저는 항상 그림의 왼쪽에 보면 보통 사인이 들어가지만 저는 family로 왼쪽 하단에 무조건 family로 다 들어갑니다. 그 이유는 반려동물이 가족을 생각해서 재밌게 과거의 버스 아니면 현대의 시골길 아니면 산, 자연스럽게 여행할 수 있는 게 말하자면 하나의 사람보다는 동물로 여행하는 스토리를 지금 작업하고 있습니다. 자동차나 자전거, 버스 소재가 많은데요. 그 여행 내에는 주로 걸어다니면서 주로 풍경을 볼 수 있었는데요. 현대에는 변동성이 빠르기 때문에 주요 풍경을 볼 수가 없습니다. 그림 통해서 자동차를 타고 하지만 주요 풍경을 볼 수 있는 여유를 그리고 했습니다. 그래서 제 그림에는 차와 타고 다니는 반려동물들을 풍경 그리게 됐습니다. 캔버스 안에 바로 그림 스케치를 합니다. 그 이유는 생각하면서 그 과정에 많은 생각과 패턴이 많이 바뀝니다. 그래서 그 과정을 하나씩 하나씩 조금 정리하면서 그림을 그려나가 하고 있습니다. 스케치를 바로 들어가는데 바로바로 또 색깔 위에 칠한 거 아니고 그 패턴의 공간이나 위치 아니면 이미지 위에 배경이나 생각하면서 차근차근 스케치 먼저 하고 나서 완성하면 주로 저는 아크릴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붓과 나이프로 좀 사용하고 있는데 기본 베이스 먼저 칠해놓고 겸사겸사 그 위에다가 그림을 겹쳐서 그림을 시작합니다. 제 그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여유 있는 여행이 됐으면 좋겠습니다.